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스트리트파이터 울슐의 발로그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이야, 이건 입이 근질근질해서 참을 수가 없네요. 뭐 미리 말씀드리자면 메탈 대항으로 이만한 유닛이 없을 정도로 진짜 좋은 유닛입니다. 일 tier가 뭐예요? 그냥 메탈적과 싸울 때 이것보다 좋은 유닛이 한 개인가 두 개 있을까 말까 정도로 매우 좋습니다. 우선 공격 모션, 공격 스킬 이름은 Flying Barcelona Attack. 점프해서 도약한 다음에 공격을 합니다. 모션에서는 뒤로 뛰는 듯한 모션이지만 모션만 이렇고 절대로 뒤로 가는 게 아닙니다. 그냥 퍼포먼스로 뒤로 가는 듯한 표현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이지는 색만 다르고 성능은 똑같기 때문에 딱히 설명은 패스하겠습니다. 다음은 능력, 메탈적 대항이라고 했죠. 그래서 메탈적을 공격할 때는 보물을 다 모았다면 메탈적 삼 초 정지 매즈를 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크리가 터지고 범위와 원거리 공격을 하는 캐릭터. 이렇게 봐선 잘 모르겠으니 실전에서 바로 사용해 봅시다. 일단 오십 렙 발로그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식 사거리 사백오십! Good! 인식을 하면 원거리 범위 캐릭터라서 삼백오십부터 팔백까지 때립니다. 범위도 상당히 좋고요. 당연히 삼백오십 안으로 파고들어오는 적들은 사각지대 때문에 때릴 수가 없어요. 공격력도 메탈 대항 유닛인 점을 생각하면 매우 괜찮은 수준이고요. 크리티컬도 삼십 퍼센트로 결코 낮은 게 아닙니다. 이거와 똑같은 게 송골매도 있거든요. 송골매도 크리티컬 확률이 삼십 퍼센트네요. 다만 크리티컬은 체감상 뭐 삼십 퍼센트건 오십 퍼센트건 뭔가 잘 안 터지는 <laughs> 어, 그런 느낌이 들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hitback은 다섯 번이나 있어서 만약에 요렇게 라인이 밀려도 도망도 잘 가고요. 아무튼 메탈적과 싸울 때는 장점 투성이밖에 없어요. 아, 그리고 메탈적에게 삼 초 정지 매즈도 걸 수 있는데 지금 메탈적과 싸우는 상황이 아니라서 이건 잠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메탈적과 싸우는 상황이 왔고요. 기본적으로 앞에 고방을 뿌려주고 싸우면 되겠어요. 인식 사거리 사백오십이라서 어지간한 적들이 나와도 맞지 않고 뒤에서 범위로 메탈적들을 정리합니다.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메탈적들 공격에 맞으면 백 퍼센트 확률로 삼 초간 정지. 싸우다가 라인이 밀리면 hitback 되면서 다시 공격 범위 안에 메탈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일단 범위로 메탈을 정지하는 것부터가 사기인데 백 퍼센트 확률로 삼 초간 정지한다? 대박이고요. 인식사거리 사백오십이다? 안정적이고요. 크리티컬 확률 삼십 퍼센트로 터진다? 놀랍습니다. <laughs> 이야, 진짜 제가 몰라서 이 캐릭터 지금까지 창고에 두고 있었다는 게, 이야, 너무 아깝네요. 얼마나 안정적으로 메탈 잡는지 보여드리자면 터키의 범위가 사백이십까지 때리는데 요것도 안 맞고 때릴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적 구성을 보고 메탈적이 들어갔다 하면 이 캐릭터 넣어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대부분 쉽게 메탈을 정리해 줄 거랍니다. 하지만 크리 확률은 확률이라서 어, 잘 터지는 듯 하면서도 안 터질 때도 있으니 크리 확률로 스트레스는 받지 맙시다. 그리고 인식 사거리 사백오십이라서 요렇게 천사부타가 나와도 공격 안 맞고 메탈 적들만 골라서 요렇게 제거가 가능하게 되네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을 알려드리자면 저주가 걸리면 메탈적 멈추는 매즈를 걸 수 없습니다. 요거 주의하시고요. 크리티컬은 저주 상관없이 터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후반에도 사용 가능한 메탈 대항 유닛이라는 거, 한마디로 메탈 한정 갓캐릭입니다. 메탈적 외에 사용하려면 범용성은 떨어지니 참고하시고, 그리고 메탈적과 싸울 때는 요것만 가져가지 말고 메탈 대항 유닛들을 추가로 가져가서 싸워야 더 효과적입니다. 자, 오늘은 발로그 리뷰해봤는데 이건 두말할 것 없이 메탈 한정으로 갓캐릭이니 만약에 갖고 계시다면 참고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오늘은 문라이트님의 팬아트 도착이요. 자, 이번 그림은 미타마인데 기모노를 입은 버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타마의 특징인 모자를 벗어 던지고 멋진 헤어스타일로 디자인해 주셨어요. 대박! 일단 기모노 입은 미타마 너무 이쁘지 않나요? 등에는 왕 돋보기를 메고 있는데 그 안에는 쪼꼬미 돋보기까지. 뭐라고 써있냐면 sub and like please. 우! 해외 진출 가야겠어요. 아무튼 <laughs> 냥코와 같이 있는 미타마 팬아트 잘 받았습니다. 감사해요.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